자, 이십이 번 문제 보면, 자, 에프엑스가 x제곱 빼기 이엑스입니다. 어떻게 그릴지 머릿속에 그려지지? 그치? 자, 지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인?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음, 삼차 함수고요. 자, 가조건을 보면, 가조건, 우리 가조건 뭐라 쓸 수 있어? 에이치엑스는 뭐 이거나 에프엑스이거나 또는 누구다? 에이치엑스는 지엑스다. 그치? 자, 근데 중요해. 그 위에 줄. 에이치엑스는 무슨 함수? 에이치엑스는 무슨 함수? 연속인 함수예요. 음? 연속이야, 연속. 끊어지면 안 돼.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거란 말이야. 뭐 하지 않게, 끊어지지 않게. 그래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보자 이거지. 그치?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돼야 돼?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돼야 돼? 뭐 요거 선택했다가 요거 선택했다가 뭐 요거 선택했다가 뭐 요거 선택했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치? 이런 식이 돼야 돼요. 무조건 무슨 점에서? 그래서 무슨 점에서? 음, 요 교점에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갈리는 거야, 지금. 맞아? 이런 경우는 에이치엑스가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에이치엑스가 열여섯 가지가 가능해요, 얘들아. 왜냐면 요 점을 기점으로 요 둘 중에 하나가 에이치엑스잖아. 얘와 얘 사이에서 요 둘 중에 하나가 또 에이치엑스잖아. 요 사이에서도 요 둘 중에 하나가 에이치엑스잖아. 요 점 지나서도 요 둘 중에 하나가 누구야? 에이치엑스야. 따라서 에이치엑스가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몇 가지? 열여섯 가지예요. 알겠지? 자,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게 가조건이고, 나조건은, 자, 나조건이 굉장히 중요한데, 학생들이 이거를 캐치할 수 있었을까? 에이치케이 곱하기 에이치케이 플러스 이가 몇 이하? 몇 이하? 영 이하. 알겠지? 이게 영 이하인 게 이걸 만족하는 실수 K가 몇 개뿐이다? 이걸 만족하는, 응? 이걸 만족하는 실수 K가 몇 개뿐? 세 개뿐이다. 세 개만 있어야 돼요. 요게 이 문제의 키였단 말이야. 몇 개만 있어야 돼? 세 개만 있어야 돼요.
됐지? 자, 그 다음에, 아, 이 사원학교 얘 맨날 마음에 안 들어. 왜 조건들이 이렇게 뒤죽박죽 했는지 몰라. 수능에서는 이렇게 뒤죽박죽 안 그러는데. 자, 에이치 십이 몇보다 크대? 팔십? 봐봐, 에이치 십은? 야, 에이치에스는 요 둘 중에 하나라며. 근데 여기다 몇 넣어주면? 십 넣어주면 몇 나오는데? 팔십 나와요. 맞아? 그럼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한마디로 x가 몇일 때에는? 십일 때는, 응? 요 둘 중에 누구야? 얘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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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됐지? 자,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에이치엑스를 뭐 했더니? 적분을 했더니 몇이더라? 이십육이더라. 그건 제일 나중에 쓰면 되고요. 그치? 그래서 에이치 십은 지 십이 돼야 돼. 그래서 얘가 뭐보다 커야 돼? 팔십보다 커야 돼요. 여기까지 됐어. 자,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해. 요거 해석해도 요거, 요거, 요거. 야, 이 부등식인데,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K가 몇 개뿐? 세 개뿐. 요 말이 중요해요. 그러면, 얘들아, 무슨 말이야? 실수 이 K 몇 개 있는데? 세 개 있는데, 그 세 개일 때는 뭐다? 영이란 얘기예요. 이게 좀 부등식이란 말이야, 부등식. 그러면 둘 다 뭐일 때? 둘 다 영 이상, 영 이하, 영 이상이야. 영이 맞지? 하나가 뭐고, 하나가 양이고, 하나가 음. 그러면 요 놈이 예를 들어서 F라고 얘기하면 얘가 사 차식이야, 사 차식이더라. 둘 다 사 차식이 된단 말이야. 둘 다, 만약에 얘가 F라면 둘 몇 차식이야? 사 차식인데 그 사 차식에서 영 이하인 부분이 뭐밖에 없어 라고 되잖아. 그래서 만약에 사 차 함수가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어? 영 이하인 부분은 이만큼 이 여기 있는 모든 실수들이 다 돼야 되잖아. 근데 되는 실수가 세 개만 있다니까? 요거 해석 잘 된다고. 요거 때문에 이제 그래프가 어떤 특수한 꼴이 나오는 거야, 지금. 야, 부등식 풀면 당연히 범위가 나와야지. 왜 값이 나왔어? 응? 그래서 어디 무슨 생각했어야 돼? K일 때 이거와 이거의 곱이 몇이 되더라? 영 되더라는 생각을 해야 돼. 나머지 때는 다 뭐야? 양수예요. 영 이하인 게 이것뿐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일단은 에프엑스가 주어졌으니까 자, 에프엑스를 자, 에프엑스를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가 몇이고 영이고 여기가 몇이야? 이란 말이야. 여기가 이제 x고 여기 에프엑스란 말이지. 근데 지엑스가 지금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잖아. 맞아? 그런데 얘 곱하기 얘가 몇이 되는 영 이하인 놈이 실수 k가 몇 개? 세 개만이라고 했는데 내가 방금 얘기했지만 얘 곱하기 얘가 영 되는 게 딱 세 개 나와야 된다니까? 영 밑에 있는 거 나오면 안 돼요. 영 밑에 있는 거 나오면 k가 범위로 나와야지 값으로 나올 수가 없다고. 알겠어? 그래서 에프엑스를 여러 개를 그려봐야 되는데 에프엑스 뭘 해봐야 돼? 여러 개를 그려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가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몇이고 영, 여기가 이, 아니 지엑스가 자, 에프엑스가 뭐 이렇게 지나가서 이런 경우 가능하겠네요. 그치? 이런 경우를 보면 얘가 누구야? 얘가 y는 몇이고 지엑스고요. 얘가 y는 뭐야? 에프엑스야. 맞지? 자, 그런데 얘들아, 뭐일 때만? 몇 개? 세 개일 때만 항상 몇이고? 영이고 나머지일 때는 항상 둘이 곱이 몇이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다고. 응? 에이치케이 곱하기 에이치케이 플러스 이가 항상 양수가 돼야 된다고. 몇 개 좀 빼놓고는, 점 세 개 빼놓고는. 맞아? 근데 연속함수잖아. 맞아? 그러니까 에프에스하고 지에스하고 뭐 해서 둘 중에 하나 골라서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얘가 성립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에프에스에다 요걸 때부터 해봤다 이거지. 그치? 자, 그러니까 어떻게 잡아주면 돼? 어떻게 잡아주면 되냐면 이제 에이치엑스를 에이치엑스 요 둘 중에 뭐 하는 거니까 하나를 저 둘 중에 하나를 뭐 해주는 거야? 골라주는 거잖아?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여기서는 이 차 함수 골라주고요. 여기서는 삼 차 함수를 골라주고, 그치? 그치? 여기서는 다시 뭐 해주면 이 차 함수를 골라준단 말이야.
여기서부터 모르겠어. 아직 누, 누구 고를지. 자, 여기 지금 뭐야? 에이치엑스 그래프예요. 에이치엑스 그래프야. 그러면 이게 요 주황색이 뭐다? 주황색이 누구야? 주황색이 에이치엑스 그래프야. 그러면 에이치케이 플러스 이니까 지금 내가 주황색, 주황색이 y는 에이치엑스입니다. 색칠한 게. 그럼 y는 에이치엑스 플러스 이는 y는 요거는 뭐가 돼야 돼? 이 그래프를 x 얼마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되지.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여기가 몇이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몇이 되고 영이 되고 이렇게까지 갔단 말이야. 맞아? 어때? 어때? 얘랑 얘랑 뭐 해주면? 곱해주면 항상 영보다 크지? 몇 개 점에서만? 마이너스 이, 영, 이에서만 영이지. 성립하죠? 그치? 그래서 이 생각을 했어. 어, 이거 부등식, 최소한 이건 사 차 부등식이야. 그래서 최, 최소한 사 차 부등식이라고 지금 여기 F가 이 차니까 이 차, 이 차에서 이거 최소한 사 차 부등식인데 사 차 부등식에서 영 이하인 게 실수 세 개만 나와? 자연수 세 개만이도 아니고? 연속인데? 끊어진다는 얘기잖아. 맞아? 그래서 이제 요거, 자, 요게 아직 결정 못했어. 자, 이렇게까지 합시다. 자, 이제 문제에서 또 뭐 조건이 있었어? integral 뭐? 마이너스 삼 몇부터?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응? 몇 가지? 이까지? 이, 이까지. 에이치엑스의 디엑스가 몇이더라? 오십육? 이십육? 이십육이더라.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는 누구야? 이차 함수지. 뭐 요 놈이네요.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영까지 x제곱 빼기 이엑스의 dx 더하기 영부터 이까지는 누가 돼야 돼? 몇 차 함수? 삼 차 함수가 돼야지. 근데 이 삼 차 함수 지엑스는 어때? 뭘 지나가고 있어? 그래서 삼 차 함수 지엑스는 영하고 여기 모르니까 좀 K 놓자. 그치? 그러면 이 에프엑스, 지엑스는 영하고 이하고 몇을 지나가고 K를 지나가고 최고차항계수 몇이래? 일이야? 맞아? 자, 그래서 지금 지엑스가 x의 x 빼기 이, x 빼기 k가 되겠네요. 요게 지엑스. 그러니까 자, 저 전개해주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케이엑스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의 dx. 요 값이 몇 나온다? 이십, 이십육 나온다. 됐지? 자, 계산해 보세요. 요거, 요거 계산해주면 몇 나오냐? 삼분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몇 나오니? 이거 계산해주면. 이거 계산해봐. 열여덟 나온다. 젊은 니네들이 해야지, 어? 응? 자, 요거 계산해주면 몇 나와? 얘 계산해주면 사분의 일에다가 요거 넣어주니까 사, 그치? 맞아? 빼기 삼분의 십육 플러스 팔 케이? 맞아? 요거 적분해주면 K, 사 케이는 몇이 돼야 돼? 이십육? 그럼 여기가 열여덟이니까 여기가 팔 돼야겠네? 이게 팔 돼야 되니까 요 값이 사가 돼야겠네? 저 값이 사니까 이 값 이만큼이 사가 돼야 돼. 이만큼이 사가 돼야 되니까 삼십이에다가 몇 나와? 칠? K가? 오, 어, 숫자 좋아. K가 칠 나왔습니다. 자, 뭐 에프엑스 몇이야? 그래서 에프엑스는, 아, 지엑스 몇이 되는 거야, 결국? 상균이가 도와줬으니까. 자, X 빼기 몇이 돼? 몇? 칠? 자, 이렇게 됩니다. 맞지? 그러면 여기 만나는, 어? 어디가 칠이야? 여기가 칠인가? 여기 몇이야? 여기가 칠? 어? 여기가 칠 나왔어? 여기가 칠 나왔고. 맞아? 그럼 에프엑스가 요게 되네? 아, 지엑스가? 지엑스가 얘가 되고. 자, 이제 합시다. 지엑스 나왔어. 자, 이제 하나씩 하면 되겠네. 자, F 몇? H 몇? 에이치 일? 자, 에이치 일은? 얘들아, 에이치 일은 어? 일은 어디다 넣어야 돼? 지엑스 넣어야 돼? 에이치 일은 지 일이니? 자, 지 일, 일 넣어주면 몇 나와? 육. 또 몇 구해야 돼? 에이치 육? 에이치 육은? 에이치 육은 에프 육이니? 에프 육이니까 몇 나와? 에프 육? 육 여기다 넣은 거야? 이십사? 좋아요. 그 다음에 H 몇? 에이치 구? 아까 처음에 십이면 얘가 된다고 했잖아. 그러면 에이치 구는 얘가 큰, 지금 구가 어딘지 모르지? 여기까지만 이차 함수였잖아, 지금. 요 다음부터는 요 둘 중에 누군지 알아, 몰라? 모르는데, 요 둘의 교점 구해야겠네? 그래서 요 둘의 교점은, 어? 이거와 이거의 무슨 점? 교점 몇이다 돼? 팔? 그러면 이거 조금 팔? 오, 여기 팔. 오, 딱 좋네, 숫자가. 오, thank you야, thank you. 여기 몇이니까? 팔? 근데, 그럼 팔부터 누구 해야 돼? 요 둘 중에? 이 조건 때문에 G를 해야겠네? 그치? 여기 요 놈을 해줘야죠. 요 놈을 해줘야지. 따라서 에이치 구는 몇이 돼야 돼? 지 구? 어? 구 넣어주면, 구 넣어주면 구, 칠, 이니까, 어? 백, 백이십육? 이거야? 그럼 답은 백오십육?